아, 씨발, 야. 막았, 막았는데! 막은 게 아니라, 씨발, 간파를 했잖아요. 간파 command 들어갔어. 아이, 씨발. 아, 존. 왜 저래, 쟤, 갑자기. 나도 좀 일트 좀 해보자. 아, 이거 타이밍이. 타이밍 때문에 이건 조졌네. 뭐지, 도대체? What the fuck? The fuck? You son of a bitch. What the fuck? 아, 들어와. 빨리 와. 아이, 씨발. 뒤져, 그냥. 아이, 댕댕이 새끼들이. 다 됐다. 어우야. 아이, 꼭두각시 저거 좋은 건 줄 알았더니, 씨발. 뭐 저렇게 제대로 안 들어와? 뭐해, 너? 죽어, 그냥. 아이, 좀 정신 좀 차려라, 야. 꼭두각시라며? 참나. 이게 무슨 꼭두각시야. 호구 새끼지. 엄마. 뒤지시고요. Next. Next, next, next. 가, 좀. 너도 가. 너도 이거 할래? 어, 괜찮아, 생각보다. 둘이 싸워, 둘이 싸워. 난 몰라, 난 몰라. 난 둘이 싸워. 둘이 싸워, 둘이 싸워. 지랄하지 말고, 씨발. 왜 나한테 지랄이야, 이게. 아이, 개새. 어우, 떡방아.
찍! 아이! 아이씨. 쓸데없는 데서 힘을 다 뺐네. 여기 그 아시나 칠 번장인지 뭔지 아는 그분이요. 오세요. 들어오시죠. 아니, 씨. 아니. 아니? 아니? 오케이, 됐어. 가지고 또! 간파가 참 재밌게 들어가는 사람이야. 아, 이거 간파가 안 되는구나. 그냥 찌르기 판정이 아닌가봐. 아, 이 씨. 아니! 오케이. 아, 되네? 간파 되네. 어, 씨발. 그만 좀 찌르세요. 뒤지고 싶으세요. 아, 개새. 아니, 이딴 식으로 죽이는 게 어디? Fuck. Fuck. Fuck you. 똥이나 쳐먹어라. 내가 해줄 말은 그것밖에 없다. 싸우시고요. 전 모릅니다. 아, 십세가 왜 똑바로 안 싸워? 와, 이거 뭐야. 아이, 씨발. 쓸데없는 새끼한테 필살기 썼다. 너네끼리 싸워. 아, 나 몰라. 알아서들 하십시오. 너는 그냥 뒤져. 못 죽이겠다. 에헤헤헤헤. 칠 번장님, 당신이랑 싸우러 왔어. 어! 어, 야야야야, 야, 뭐야 저거. 다시 간다. 다시 가겠습니다. 개새끼가 이거 다 죽이고 와야 되네요. 아이씨, 꼼수 쓰려다가. 얘는 뭐 얘한테 주고요. 네, 저 친구는 제가 죽이겠습니다. 죽여요. 네, 쓸데가 없어요. 정말 쓸모 없습니다. 찍. 다음 가시고요. 야하. 아이고, 가볼까? 찍.
It's only a game. Why are you so mad at it? Fuck you. Die! 아씨, 뭘 던져. 찍. 어, 잘 가시고요. 새끼만 잡으면 되는데 잡기가 귀찮네요. 이거 왠지 화통 쓰면 되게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일로? 근데 안 싸울래요. 근데 저 새끼랑 왜 싸워야 되지? 구라야. 존내 싸맞아. 오! 오! 뭐야 이거? 가드 불가 공격이 중간에? 가라. 어디 헛짓거리를 하고 있나. 아공의 사탕 한번 빨고 가봅시다. 저 아저씨 보통 아저씨가 아니야. 그래도 꼴의 보스라고. 어우, 많이 밀려. 그런데 간파 한번 해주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야. 한번 간파해주고 찌르고, 한 대, 두 대, 한 대, 따! 한번 막아주고 간파해주고 때리고 간파! 어이구! 아, 이거 씨. 땅긁기 간, 땅긁기, 땅긁기, 땅긁기. 한 번 더. 땅긁기는 안 되고요. 됐어. 가라! 아이고, 그래도 금방 깼다. 아, 됐어. 그래도 중간 보스였어요. 예, 중간 보스 잡았고. 뭐가 있는데? 잔영?
狼よ、
예, 제가 얘기했나요?
お主は言ったな。
아, 잠깐만.
なすべきことをな せ。
야, 여기.
それが未だ見 出せぬ。
아, 여기 거기구나.
わからぬのだ。竜院は何故。
그러게 왜 그랬을까요? 슬픈 황자였습니다. 네, 여기 그러니까 아, 여기로 제가 왔었죠. 사실 그때 갔던 튜토리얼 때의 기억을 되살려가면서 조금씩 가볼까요? 튜토리얼 때 여기로 빠졌었고, 점프해서 여기서 이렇게 갔었던 것 같은데, 여기 이제 딴 친구가 생겼네요. 예. 우리의 친구 둘리, 둘리, 이리 보고, 바이. 조리 봐도. 근데 여기 서, 새끼들 다 뒤지지 않았어요? 가, 가, 가서 뭐 그냥 이렇게 도자기 파편도 몇 개 먹어주고 그냥 이렇게 차분하게 갑시다. 차분, 아이 차분해, 아이 차분, 씨발, 아이 차분해. 그래서 여기로 갔었네요. 여기 잡고 잡고. 어, 너냐? 뭐야 너?
ああ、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まことしみ入る。
왜, 왜, 왜? 뭐가 미친놈아.
美しい。じゃが誰かを請うような、どこか悲しい音じゃった。
여기 변태 있어요. 여기 변태 새끼가 하나 있어요. 예. 아이, 변태랑 말 섞지 않겠습니다.
頼む。
뭐를?
誰を呼んでおる。
푸크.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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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ふん。
어?
あやつの言っていたふぬけの狼、おらんようだな。
에?
無能ゆえ敗れ、生き恥をさらす忍びなど、一度見てみたかったが、是非もないか。
에? 에? 시발놈아. 에?
まことに死なぬなら、機会はいくらでもあろうての。
너 누구냐? 이 사람. 어? 아니 씨발 뭐야?
あやつの言っていた狼、
뭐야? 패턴 봐, 패턴.
ではないよ。
이 새끼가 어딜.
まあ、まことに死なぬ者か。
얕보지 마라.
させてもらう。
마, 나식이다. 하단 이 새끼 발차기를 뭐 이렇게 현란하게 써. 와씨 발차기 봐. 야 발차기 개, 데미지 개쎄. 고영 도당 태도족. 야, 씨발. 아 씨발탱아. 회복 중에 누가 때리래. 아 존나 세네. 찍. <laughs> 야 저거 저거 그럼 어디서 가야 되는 거야? 여기서 가야 되는 거야? 여기 근처에 뭐 없어? 진짜로? 아 그럼 나 얘네 다 그냥 무시하고 갈래. 어. 저 아시나 칠 번장인지 저 친구가 또 살아나진 않았을 거니까, 예, 이거 총알 다 피해가면서 이렇게 갑시다. 예, 이게 최고예요. 굳이 싸울 필요 없죠.
저 새끼 아까 내 체력약 두 개나 들고 갔는데 털린 거 보면은 만만한 새끼가 아니에요. 예. 이 정도로는 이길 수가 없어. 그래서 길 잡아주고 이 새끼 잡아 개새끼. 귀찮게 해 자꾸. 들어가세요. 더 가주자고요. 씨발. 어, 뒤질 뻔했어요. 예, 됐네요. 야, 너냐? 찐따가? 와, 간파. 발차기가 간파가 돼. 아니, 씨. 미친 새. 하, 나 씨발 어이가 없네. 오케이. 와, 씨, 이거 하단뱅이. 와, 저 무슨 발차기, 발차기를 무슨 저렇게 해요. 와, 발차기 봐. 너 진짜 발 잘 쓰는구나. 어이구야. 지금까지 쌓아놨던 이 체간이 다 그냥. 와, 이게 뭐지? 뭐하는 새끼지 이거? 우리 이 새끼 잡고 꺼야겠다. 개새. 무영 도당 태도죠? 뭐하는 새끼야? 됐어 됐어 됐어. 다 무시해 다 무시해 다 무시해. 얘네 뭐하는 애인지도 몰라. 예. 아이 씨발. 원래 여기가 여기 이런 애들 없었잖아요 개새끼야. 어 씨발. 어, 넌 주택 난 주택 호잇. 뭐야 이거 포대기 지자, 지장보살 뭐였냐 방금? 짜잔. 여기서 딱 붙어서. 아이 씨발 안돼! 음, 매, 매달려서 빰빰 빠라밤 빠라밤 빰빰빰빰 빰빰빰빰빰. 근데 보스룸이 너무 작아. 방금 내가 느낀 건데, 어, 저 새끼 보스룸이 너무 작은걸? 됐어. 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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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마. 쏘는 게 네 직업이어도 쏘지마. 하지마. 들어가 줄래? 어. 완전 달려서 되게 싹 다 무시해주고 여기서 점프. 요! 어. 안녕하신가?
어, 씨발. 들켰다, 들켰다, 들켰다. 이거 개새. 치사한 새끼. 나, 씨발. 잘못, 썼- 아, 잘못 썼다. 야, 이거 보스룸이 어디까지지? 올라와봐, 너. 저기 너무 좁다. 네 패턴을 다 파악하면서 싸우기에 너무 좁아. 쫓아와. 안 오냐? 쫄! 쫄! 아이씨. 말 건다.
誰を呼んで。
왜? 누구요?
わしは熊野仁左衛門と申す。
예예.
堀回りの見回りを 任 ぜられております。
이제 와서 일하는 척하지 마시고요. 네.
うん。見かけぬ顔だが、いずこの組衆か。
새끼가 갑자기?
明かせぬ。明かせぬとな。
밝힐 수 없다.
うん。さては、忍び衆でござ る か。
씨발, 그럴 거면 왜 물어봤어?
明かせぬ。これは、ご無礼を。
누구야, 너?
忍び衆ならば、さもあろう。これ以上、子細は聞きませぬぞ。
그래서 이 보스 새끼 왜 안 따라와? 또 깔짝대야 되나 가서? 잠깐만. 아, 그 전에 잠깐만. 아저씨. 뭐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예.
時に忍び殿、この辺りで三味線の音を聞いておられぬか。
샤미센이 뭐예요?
音をたどってきたところ、この井戸穴に行き当たったのでござる。
아, 그래. 어, 어, 오세요.
捨てろうに行ってみるといい。
예, 거길로 가보십시오.
なるほど、あそこか。
나루호도. 아, 소구가.
ああ。井戸穴の底は、たどっていけば、調べにたどり着くやもしれぬの。
이야. 그래.
不審を見回るが我が務め。
미심적인 씨발, 니 사심이 너무 들어간 거 아니에요?
糸 間河原は、
이 새끼 이거.
井戸はたどって不思議。
아, 예, 사심이 너무 들어가셨고. 사심 백 퍼센트? 아, 너무 치사했나? 와, 이거 야, 못 막아. 가불기야, 씨발. 가불기야, 씨발 새끼. 어, 야, 야, 존나 아파.
아, 체력 없어. 체간 없어, 체간. 어이, 씨발 새끼. 한번 인살 들어가고, 다음 이 페이지. 어디가 새끼야. 아이고 아이고 지랄. 와, 이 미친 새. 자, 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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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약 먹. 아, 씨발 새끼야. 찍. 그대로 죽을 거 아니야? 씨발, 내가 환약을 먹어서라도 니랑 싸워줘야겠다. 안 보여. 야야야, 너무 좁잖아. 도스리 뭐 있다 야 이씨. 와, 저거 봐. 미친 새. 와, 미친. 어, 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이, 씨. 아, 안 돼, 씨발. 아, 개새끼야. 안 돼. 너무 강해요. 어. 아, 저거 어떻게 잡는 거야? 아이씨, 이 새끼들 다 버려. 점프하고 올라가서 이 새끼가 방금 내가 안 막았으면 어떻게 될 뻔했어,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 새끼, 새끼, 새끼. 달려서 시간을 달려서. 아이, 씨발, 어른이 될 수 있다면 개새끼야. 어, 가셨네, 저 아저씨. 요! 내가 돌아왔다. 너 안 되겠다, 근데. 빨리 끝내야겠다, 너. 오래 끌어서 나 좋을 게 없어, 너. 찍! 됐어. 다음. 어, 씨발, 발차기를 계속 그렇게 쓸 겁니까?
그냥 패턴을 많이 볼 필요가 없어, 이 새끼. 찍! 어, 가. 발차기 그만 써. 뻔해. 자석 고철. 됐어. 수족 두 개. 좋습니다. 에, 이 친구도 끝났네요. 여길로 갈 수가 있다고 들었습니다만 어떻게 내려가죠, 여기서? 어, 여기로 올라갈 수 있네? 어? 음. 어떻게 하는 거지? 여기로 가면 되나, 그냥? 버려진 감옥.